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 이십이 장과 이십삼 장 두 장의 말씀입니다. 어제 보았던 이십일 장에서는 칼의 비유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사용하셔서 유다를 심판하실 것을 예언하셨습니다. 오늘 보신 이십이 장에서는 그 심판의 원인을 자세하게 지적함으로 하나님의 심판의 불가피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유다가 하나님의 백성이며 예루살렘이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거룩한 처소 그리고 동서 도성임에도 불구하고 심판으로 멸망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설득력 있게 제시되고 있는데, 이들의 죄는 종교적 범죄, 또 윤리적 범죄, 사회적 범죄 등 모든 영역의 범죄를 포괄하는 총체적인 범죄였습니다. 하나님을 배반하여 우상을 만들고 또 안식일을 더럽혔고 부모님을 업신여기며 나그네를 학대하고 또 고아와 과부를 해롭게 하며 음란하며 근친상간과 같은 추악한 죄를 저지르며 이익에 눈이 멀어 이웃을 토색하고 불의를 행하여 다른 사람들의 피를 흘려 이익을 얻었던 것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상이었습니다. 이러한 종교, 윤리적, 사회적 범죄를 행한 계층도 사회의 모든 계층이 포괄되었다는 것을 지적하고 있는데, 선지자들은 패역하였고 제사장들은 앞서서 율법을 범하고 제시를 멸시하여, 제사를 멸시하였으며 지도자들은 권세를 사용하여 백성들을 압제하여 부정한 이익들을 취하였고 평민들 역시 가난한 사람들을 압제하고 부정한 이익을 취하였던 것입니다. 이러한 총체적인 죄악상으로 인해 하나님께서는 이 성읍을 멸망시키지 않으실 수 없었던 것입니다. 내가 내 분노를 그들 위에 쏟으며 내 진노의 불로 멸하여 그들 행위대로 그들 머리에 보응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하신 삼십일 절의 말씀처럼 이들의 행위대로 그들의 머리에 진노를 쏟으실 것이다 라고 강조하시며 말씀하십니다. 또한 이십이 장에서는 일 절과 십칠 절과 이십삼 절 세 절에 이르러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라고 말씀하심으로 예루살렘, 이스라엘 민족, 그리고 가나안 땅에 초점을 맞추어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였다는 것을, 사람의 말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인 것을 더 강조하고 말, 알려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에게는 이전에도 하나님의 명확한 말씀들이 바로 선지자들을 통해서 알려졌었습니다.
회개하고 죄악의 길에서 돌이켜 하나님께로 돌아오라는 회개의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말씀을 듣지 않은 결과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에게, 에스겔에게 이러한 말씀을 주시며 예루살렘 도성이 왜 무너질 수밖에 없는가를 보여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죄악과 마음의 완악함 때문에 타락하여 회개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스라엘은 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러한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에서 나의 삶과 가정, 그리고 교회, 사회가 무너지는 이유가 어디 있는지 자세히 돌아보아야 합니다. 이런 삶이 무너지고 있는 것은 결국에는 하나님 말씀 앞에 바로 서지 못하고 회개하는 심령이 우리에게 늘 있어야 한다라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일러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 앞에 바로 서 있어야 됩니다. 말씀이 내 발의 길이고 진리고 등인 것을 늘 잊지 않으며 말씀 앞에 살아가는 삶이 되어야 하며, 우리가 범죄했던 것을 하나님께서 또한 말씀을 통해 알려주셨을 때 그 범죄하는 것을 바로 회개할 수 있는 회개의 심령, 그 은혜의 자리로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십삼 장입니다. 이 장은 십육 장과 유사하게 예루살렘과 사마리아의 죄악에 대한 지적과 이들에게 내려진 심판의 예언에 대해 비유적인 표현을 사용하여 상세하게 묘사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들에 대하여 진노의 심판을 내리시는 궁극적인 목적은 바로 죄악을 저지른 이 백성들이 바로 하나님을 바로 알게 하시는 목적이었습니다. 이십삼 장에서는 또한 예루살렘과 사마리아가 의존한 우상을 숭배한 나라들, 즉 애굽과 앗수르, 바벨론에 대한 언급이 반복하여 제시되며 강조되고 있습니다. 과거 종되었던 애굽의 이방 우상 문화를 수용하여 죄악을 행하던 고질적인 습성을 버리지 못하고 앗수르와 바벨론까지 의지하여 그 나라들로부터 온갖 죄악과 우상 문화를 들여와 하나님 앞에서 범죄하였습니다. 이렇게 범죄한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이들이 의지하였던 앗수르와 바벨론을 통하여 심판하십니다. 이스라엘이 의지하고 사모하던 나라들을 사용하여 심판하시는 것은 하나님 외에 그 어떤 대상도 의지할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닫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였습니다. 또한 이십삼 장에서 에스겔은 사마리아와 예루살렘 성읍을 오홀라와 오홀리바라는 딸로 의원, 의인화하여 이스라엘 자손들이 우상 숭배하는 죄악을 성적인 음행이라는 비유를 사용하여 매우 선정적으로 고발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선정성은 이들의 우상 숭배가 결코 용납될 수 없는 매우 패역한 죄악이라는 사실을 강조하기 위함입니다. 이러한 내용들로 이십삼 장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떻게 배교의 길을 걸어갔는지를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그 배교와 죄악의 끝은 결국엔 하나님의 심판밖에 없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살아가는 우리도 이스라엘과 같이 세상을 바라보고 세상을 즐기고 살아가고 있는지를, 있는지 않는지를 돌아보아야 합니다. 만약에 우리가 그렇게 살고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기다리시며 돌이켜 돌아오기를 기다리시는 신실하시고 사랑이 많으시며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잊지 않아야 됩니다. 회개 없는 신앙은 결국 심판과 멸망으로 끝나게 되지만 회개하는 신앙은 언제나 은혜의 자리로 돌아오게 만드는 하나님의 사랑의 섭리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을 늘 잊지 않으며 죄악의 길이 아닌 은혜의 길로 서야 됩니다. 세상을 향해 살아가는 것이 아닌 바로 하나님을 향해 살아가는 삶이 되어야 함을 잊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듣겠습니다. 에스겔 이십이 장과 이십삼 장의 말씀을 경청하실 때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아멘.